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8장입니다. 레위기 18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레위기 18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할 삶의 원리와 규칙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가나안 사람들의 풍속을 따르지 말고, 두 번째, 여호와의 법규를 따라 명령을 따라 살아라. 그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그 이유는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유가 무엇입니까? 순종하고 법을 따라야 이유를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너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그러니 너희가 순종하고 법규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이 명령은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삽니다. 그러나 세속에 물들지 않고 세상을 대항하고 세상에 대안을 제시하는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성도의 자세에 대하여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돈과 성공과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경쟁사회 속에서 요동을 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물들어 그 경쟁으로 이긴 자, 더 많이 가진 자로 갑질하는 자가 아니라 세상 문화에 대항하여 가난한 자를 돕고 돈이 권력이 있어도 남을 무시하지 않으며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세속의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존재가 되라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우리는 그러한 존재다. 왜? 가나안 풍습을 따라 자신을 증명하는 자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셨기 때문에 그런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레위기 18장에서는 성범죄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합니다. 근친상간이라든지 또는 수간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그 악한 풍습, 그 자기 쾌락을 스스로 누림으로 행복해지려는 그러한 쾌락, 정체성, 성 정체성을 바로 지킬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항상 자신의 존재 증명을 위하여 세상 살아갑니다. 자존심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대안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오늘을 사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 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 주심으로 세상에 대안을 제시하고 세상을 대항하는 자가 성도입니다. 세상에 더 물들고 더 돈을 벌고 더 뭘 차지하지 못해서 사는 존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가나안 풍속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경쟁이 아니라 공존이며 미움이 아니라 사랑이며 남을 짓밟는 것이 아니라 세워주는 것이며 내 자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세속 사람들이 놀랍게도 매력을 느끼며 그리스도를 찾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지만 이 땅의 대안과 대안을 제시하는, 또 대항하여 그리스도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디디고 살아갈 수 있도록 복 주셨사오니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세상에 대안을 제시하며 빛과 소금이 되며 세상에 대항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